동사의 시제 시작하겠습니다. 시제는 설명할 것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냥 <clears throat> 해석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녀는 단지 20, 20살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걸 현재 완료라고 하죠. 과거부터 현재까지 또는 과거의 일이 현재에 영향을 미칠 때 그때 쓰는 표현 방법입니다. 자, 전 세계적인 명성을 성취했습니다. 이루었습니다. 이 정도 하면 되겠죠. 현재 완료. 여기 이 동사 가지고 해석을 하죠. 동사 뜻으로. 그 다음 내가 교실에 들어갔을 때 그때 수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Had pp 과거 완료. 과거보다 더 과거 일을 이야기할 때 과거 완료. 그녀는 졸업을 하게 될 겁니다. 대학을 내년에. 그 미래의 어떤 특정 시점에 이루어지게 될 일을 미래 완료라고 합니다. 그 내년에 대학을 졸업하게 될 겁니다. 148번. 그는 막 되었습니다. 가장 어린 멤버, 멘사의 가장 어린 멤버가 되었습니다. 추정된 IQ 156으로. Estimated 하면 추정된 IQ 156으로. 149번. N서울 타워는 since 다음에 과거 시점을 나타내면 현재 완료로 씁니다. N서울 타워는 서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 N서울 타워가 처음에 개방된 이래로, 1980년 대중에게 개방된 이래로. Since는 뭐뭐 이래로 또는 뭐뭐 때문에 이런 뜻으로 쓰이죠. 150번. 거의 11분이 had gone 가버렸습니다. 선수들이 마침내 challenge, challenge 하면 도전하다, 항의하다 이런 뜻이죠. His decision, 그 심판의 결정에 대해서 심판에게 항의하는 것을 마침내 멈출 때까지 11분이 had gone 가버렸습니다. 멈춘 것보다 가버린 게 더 먼저였기 때문에 had pp를 쓴 거고.
151번. 그는 스마트폰을 잃어버렸습니다. 그가 샀던 전날 샀던 그 스마트폰이죠. 잃어버린 것보다 산 게 먼저니까 과거 완료. 152번. 그녀는 가르치게 될 겁니다. 영어를 10년 동안. 내년에. 내년이 되면 10년 동안. 미래의 특정한 시점이 돼서 이루어지는 일은 미래 완료. 예문을 먼저 보겠습니다. 준동사의 시제인데 to have pp, 그 다음에 having pp. 원래 to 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쓰는데 동명사는 동사 원형 ing 이렇게 쓰는데 이제 이렇게 쓰면 동사와 시제가 똑같은 겁니다. 동사와 시가 똑같은 거. 그런데 이제 to 부정사를 이렇게 쓰지 않고 to have pp 이렇게 쓰면 동사보다 더 과거를 나타냅니다. 동명사는 having pp를 씁니다. 그러면 동사보다 더 과거. 그녀는 인 것 같습니다. To be popular. 학교에서 인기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현재잖아요. 그럼 to be는 현재를 뜻합니다. 만약에 이게 seemed가 돼서 이게 과거면 이 to be도 똑같다고 했으니까 과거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놓으면 동사와 현재면 이것도 현재, 이게 과거면 이것도 과거, 그런 뜻이고 to have been을 썼다는 이야기는 이게 현재면 이거는 과거. 학교에서 인기 있었던 것 같아 보입니다. 이게 seemed가 되면 이거는 더 과거, 과거보다 더 이전 일. 이해가 되십니까? 이렇게 쓰면은 이게 과거를 뜻하는 게 아니고 이 동사보다 더 과거, 더 과거. 이렇게 쓰면 이 동사와 똑같다는 거. 똑같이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Being poor 하면 가난한 것인데 이렇게 써놓으면 이 동사와 시제가 똑같은 거. 현재니까 현재, 이게 만약에 과거면 이것도 과거.
이렇게 써놓으면 그냥 이 비동사 가지고 해석하는 겁니다. 가난했었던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현재니까 얘는 과거를 나타내는 거. 이거 자체가 과거가 아니라 이건 이 본동사보다 더 과거라는 거죠. 자, 그것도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 형태에 대해서 너무 부담을 가지지 말고, 아, 이게 그냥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이구나. 이렇게 나타내면 동사보다 더 과거였던 것, 동사보다 더 과거였던 것을 나타낸다. 이 정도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153번. 나는 만족합니다. To have tried many kinds of sports last week. Last year. 작년에 많은 종류의 스포츠를 시도했었던 것을 만족합니다. 했었던 것에 만족합니다. 시도했었어서 만족합니다. 현재보다 더 과거의 일. 지금 만족하는 거고 시도했던 건 작년에 시도했던 거고. Having made 심각한 실수를 저질렀었던 것을 인정했습니다. 이게 과거니까 이건 더 과거입니다. 시제로 치면, 자, 그는 인정했습니다. 인정을 과거에 했고 심각한 실수를 저질렀던 건 인정했던 것보다 더 이전 일. 155번입니다. 당신은 the only one 하면은 이 유일한 이런 뜻입니다. 유일한 사람이 아닙니다. 정책 변화에 대해서 불평을 한 유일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래서 불평했던 것, 그 다음에 유일한 사람인 것, 더 과거라는 거죠. 이런 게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여기 pp에 해당하는 이 동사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156번. 나는 매우 자랑스러워합니다. Pretty는 부사로 쓰이면 매우. Having complete marathon myself, 나 자신이 마라톤을 완성, 완주했던 것에 대해서 매우 자랑스러워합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자랑스러워하는 것보다 완주했던 게 더 과거니까 having pp.
157번 once가 뭐 옛날에 또는 한 번 이런 뜻으로 쓰이죠. 한 번 실패했다는 것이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that절을 당신이 모든 것을 실패할 예정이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Having pp, 이게 여기 동사보다 더 과거를 뜻합니다. 158번 우리는 희망합니다. To have complete, 완성했었기를 희망합니다. Investigation, 조사죠. 지난해 끝, 지난해 말까지 그 조사를 완성했었기를 희망합니다. 했었기를 희망했는데 실제로 못했다는 뜻입니다. 159번 Look up from my work, 일을 하다가 위를 올려다 봤을 때, 나의 일에서 위로 올려다 봤을 때가 직역인데 뭐 일하다가 위로, 공부하다가 위를 보았을 때 나는 갑자기 that절을 깨달았습니다. 누군가가 had left a book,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관계대명사, 내가 결코 전에는 보지 못했던 책을 남겨둔 것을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선반에, 내 책상 위 선반에 내가 전에 보지 못했던, 결코 보지 못했던 책을 남겨두었던 것을 깨달았다. 동사의 태. 자, industry가 근면이라는 뜻이 있죠. 근면이 모든 것을 얻게 해줍니다. 모든 것, all things are won by industry. 그래서 be p.p. 요게 수동태라는 거죠. 모든 것은 근면에 의해서 얻어진다. 이렇게. 경찰이 그에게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He가 주어가 되고 he was given, 그 다음에 a fine 이렇게 되겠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그의 차를 주차한 것에 대해서, 어디에? 잘못된 장소에 그의 차를 주차한 것에 대해서 그에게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그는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죠. 이제 이거는 왜 예를 들었냐면 수동태 be p.p.가 되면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게 오는 게 이게 대부분입니다. 근데 사형식 동사는 목적어가 두 개죠. 그러면 하나가 앞으로 가도 하나가 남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형식 동사는 수동태를 만들면 뒤에 목적어가 하나 남아 있을 수 있다. 그는 벌금을 부과받았습니다. 이렇게.
자, 5형식 동사입니다. 사람들은 웃음을 최고의 약이라고 부릅니다. 웃음이 주어로 가게 되면 laughter, 그 다음에 is called the best medicine by 이렇게. 5형식에서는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오니까 똑같이 얘가 주어로 가고 얘가 be PP가 됐을 때 목적격 보어가 그대로 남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가 돼도 뒤에 명사가 나올 수 있는 게 4형식과 5형식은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수동태가 된다고 무조건 뒤에 명사가 나오지 않는 건 아니라는 거. 우리는 기대합니다. 그가 그 테스트를 통과하기를 기대합니다. He를 주어로 보내고 is expected 이렇게 이렇게 to 부정사 남았죠. To pass the test. 그는 기대되어집니다. 그 테스트를 통과할 것으로. be pp to 부정사 이렇게 나오면 해석하는 방법이 to 부정사 하도록, to 부정사 하기 위해, to 부정사 라고, to 부정사 인 것으로, to 부정사 인 것이, 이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주어가 to 부정사 라고 pp 되어진다. 그가 그 테스트를 통과할 것이라고 기대되어진다. to 부정사 하도록 하기 위해 라고 인 것으로 인 것이, 요 내용을 잘 기억해 놨다가 나오면 써먹기 바랍니다. 160번입니다. 모든 인간의 상호작용은 향상되어집니다. 능력에 의해서. 여러분 자신을 다른 사람의 신발에 넣을 수 있는 능력. 자신을 다른 사람의 신발에 넣는다는 이야기는 입장 바꿔 생각하다라는 뜻입니다. 모든 인간의 interaction, 상호작용은 이게 뭔가 의사소통하고 뭐 교환하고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은 입장 바꿔 생각할 수 있는 능력에 의해서 향상되어진다. 수동태. 161번 나는 제공받았습니다. 장학금을 제공받았습니다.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수동태 다음에 명사가 나올 수 있다고 했죠. 사형식을 수동태로 바꾸면 내가 최고의 성적, 모든 나의 과목에서 최고의 성적을 받았기 때문에.
162번 be pp to 부정사. 중간에 by the doctor이 뭐랄까 삽입된 겁니다. 나는 충고를 받았습니다. 더 많은 채소를 먹으라고, 담배 피는 것을 그만두라고. To eat, to stop. be pp to 부정사, to 부정사 하도록, 더 많은 채소를 먹으라고, 담배 피는 것을 그만두라고. 여기 라고가 좀 더 어울리네요. 라고 충고를 받았습니다. 163번 그 은행 점원들은 시켜졌습니다. 눕도록 시켜졌습니다. 바닥에 총든 사람에 의해서. be pp to 부정사 눕도록 하도록 pp 되어졌다. 164번 나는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내가 기다리게 되어졌을 때, 기다리게 유지되어졌을 때니까 기다리게 되었을 때 여러 시간 동안 어디에서? 식당에서. 식당에서 여러 시간 동안 기다리게 되었을 때, 그럴 때 실망감을 느꼈습니다. 이런 건데요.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이 동사에 따라서 ing가 올 때도 있고 pp가 올 때도 있는데 이걸 수동태로 고치면 얘가 주어가 되겠고 얘가 be pp가 되는데 ing가 있으면 be pp ing가 되겠고 pp가 되면 be pp pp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조금 생소하겠지만 be pp ing, be pp pp 이게 틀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be kept waiting 기다리도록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기다리게 되어졌다 이렇게. 그 다음에 be found hidden 숨겨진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숨겨져 있는 것이 발견되어졌습니다. 이렇게 앤 프랭크의 다이어리가 발견되어졌습니다. 숨겨져 있는 것이 위층에 프랭크 가족이 숨어 있었던 위층에 숨겨져 있는 것이 발견되어졌습니다. 자, checkup 이전에, 검사 이전에 몇몇 참가자들은 시켜졌습니다. 뭐 하도록? 기분 좋게 느끼도록. be pp to 부정사 기분 좋게 느끼도록 시켜졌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들 자신에 대해서. 다른 사람은 그렇지 않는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기분 좋게 느끼도록 시켜지지 않았다는 거죠. 다른 사람은 그냥 그대로 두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기분 좋게 느끼도록 시켜졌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